이쪽으로 올 줄 몰랐다.
오늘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협의 인정하시나요?
잠시만요. 길 좀 비켜주세요.
한 말씀만 해주세요.
길 좀 비켜주세요. 잠시만요. 비켜주세요.
오늘 어떤 얘기를 오가셨는지 잠깐만 들을 수 있을까요?
잠시만요. 길 좀 비켜주세요. 길 좀 비켜주세요. 한마디만 해주세요.
한 말씀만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한 말씀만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와주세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한 말씀만
잠시만요.
한 말씀만 해주세요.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다치세요.
에이, 이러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한 말씀 해주세요.
다치시잖아요. 저번부터.
한마디만.
나오시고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다치시잖아요. 뒤에 조심하세요.
한 말씀만 해주세요. 혐의 부인하시나요?
한마디만 해주세요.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 앞으로 재판에 어떻게 임하실지라도 얘기해 주세요.
뒤에 조심하세요. 뒤에.
다치신다고요.
뒤에 조심하세요.
죄송합니다.
뒤에 조심하고 뒤에 조심하세요.
해주세요.
뒤에 조심하세요. 뒤에.
조심해요.
아,
조심하세요.
뒤에 조심하세요. 아, 뒤에 조심하세요.
뒤에 떨어지.
예,
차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예, 알아요. 뒤에 다치신다고요. 다치시잖아요.
한마디만 해주세요. 서서. 한마디만 해주세요. 지금 카메라 이러면 사고 나요.
해주세요.
여기 계시면 다치시잖아요. 아, 이러지 마세요.
한마디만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조금만.